오늘은 톰포드 드로즈를 솔직하게 파헤쳐 볼까요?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착용감도 편안하지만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재질, 내구성, 디자인, 가격 등을 꼼꼼히 따져보고 본인에게 맞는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 덕분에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고 바디 프로필 촬영용으로도 인기가 많대요. 고급스러운 디자인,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땀 흡수력까지 좋다는 후기가 많네요. 톰포드 드로즈 리뷰를 몇 개 소개해드릴게요. 디자인이 예뻐서 샀는데 착용감까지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피부 자극도 없고 활동하기도 편하고 허리밴드도 쫀쫀해서 흘러내리지 않는다네요. 다른 드로즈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은 덤. 세탁 후 변형도 적어서 오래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니 세일할 때를 노려보는 것도 좋겠어요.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해서 선물했는데 디자인과 착용감 모두 만족스러워하더라는 후기도 있네요. 중요한 날에 입으면 기분까지 좋아진대요. 선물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기분 좋아지는 선물이 될 거예요. 가격은 좀 나가지만 만족도를 생각하면 아깝지 않다는 의견도 많으니 참고하세요.